테니스는 하체라는 말, 다들 동의하시나요? 선수들은 하체를 다운시키고 포핸드를 치는데 내 연습 영상을 보면 종종 서서 치는 모습을 확인하게 되죠. 테니스의 가장 중요한 하체 다운, 바로 이걸로 타이밍을 잡아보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힘을 한 번에 쓰는 것도 그냥 다 섞어서 같이 연습해 볼게요. 자, 그리고 저번에 여기 걸쳐놓고 여기서 그냥 한 번에 빵 나가는 연습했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하체를 쓰면서 타이밍을 같이 잡아볼게요. 그러니까 막상 칠 때도 이 상태에서 보세요. 하나, 빵. 무릎으로 약간 리듬을 잡으면 돼요. 자, 하나, 빵. 이런 느낌으로.
무릎을 앉았다가 일어나는 거에 리듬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앉을 때까지는 가만히. 여기서 이제 힘을 모으는 거예요. 모았잖아요. 모았으면은 써야지. 네. 앉는 게 힘을 모으려고 앉는 거잖아요. 많이 앉는다고 힘이 다 생기진 않아요. 얼마만큼 앉았을 때 힘이 생기는지 높이를 한번 잘 찾아보세요. 보통 한 60%, 70% 쭉 하고 나가고 그렇게. 자, 이번에는 움직이세요.
어떻게 해요?
그냥 계속 잔발. 제가 던지면 알아서 앉으세요. 한 번 더 들고, 자, 앉으세요. 앉고, 네, 그리고 약간 지그시 앉는 느낌으로 쳐보세요. 진짜 뭔가 포핸드를 내가 기모았다 치는 느낌처럼 있잖아요.
지그시. 네.
보세요. 이렇게 들었어요.
네.
여기서, 자, 안고 나가고, 여기서, 자, 쭉 하고 나가고, 여기서 쭉 앉았다 나가고, 이런 느낌으로.
좀 오른쪽 중심으로 앉아야 되나?
정확하게는 오른발, 왼발 딛잖아요.
네.
오른발 디딜 때 요때 힘을 딱 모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왼발 디디면서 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이동되는 거예요. 이렇게.
응.
그럼 약간의 U자가 만들어져요.
응, 응.
보세요. 여기서 힘을 이미 한번 모았다가 앉으면서 앞으로 이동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오른발에 모을 수 있으면 오른발에 모으고, 아니면은 그냥 왼발에만 집중하세요.
헷갈려. 네.
여기서 앉고 일어나고, 앉고 일어나고.
응. 응.
어차피 오른발에서 시작하다 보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된단 말이에요.
네. 가니까.
오케이, 그렇게. 자, 앉고, 땅, 그렇게. 앉고, 땅. 그래서 달리 로딩 잡는 거랑 똑같이 스트로크도 약간 로딩 만들고 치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앉는 게 로딩 하는 거예요.
네?
앉아보세요. 자, 기다리고, 그렇게. 기다리고, 땅, 오케이. 자, 잡아서 앉으세요.
아, 멀어.
네, 그러니까 이제 앉아주면은 일단 무게중심이 밑에 있어야지 흔들리지도 않고 일단 공이 잘 보여요.
응.
그리고 앉았다 일어나면 당연히 파워도 생기겠죠. 그러면 일단 자세만 낮춰도 이게 몇 가지가 좋은 점들이 생기잖아요. 자, 앉았다가 하나, 땅, 가만히. 오케이. 앉았다가 하나, 땅. 그리고 약간 더 과하게 앉아야 돼요. 진짜 보세요. 이렇게 꾹꾹 눌렀다가 친다는 느낌으로. 꾹 눌렀다가 친다는 느낌으로. 준비.
자, 더 눌러볼게요. 누르고 치고 그런 느낌으로 하세요. 한 번 더. 누르고 다시 다시.
아이, 꼬였어.
자, 쭉 누르고 그렇게. 한 번 더. 누르고 땅 그렇게. 자, 누르세요. 그러면 약간 리듬감도 생기잖아요. 파워도 생기고. 준비. 자, 하나, 땅. 한 번 더. 자, 하나, 땅. 그렇게. 근데 너무 짧게 보고 짧게 일어나요. 네. 뭔가 꾹 오래 눌렀다가 순간적으로 팡 쓴다 생각할게요. 일어날 때는 빠르게 일어나도 괜찮아요. 내려갈 때는 천천히 모아보세요.
아,
준비. 지그시. 오래 쭉 그런 느낌을 하세요. 준비. 그렇게, 그래야지 뭔가 힘 모은 느낌이 딱 든단 말이에요. 이게 선수들은 라이징 치면서 공 템포를 빠르게 잡잖아요. 근데 이게 빠르게 치면서도 정확하게 힘을 딱 모았다가 짧은 순간에 확실하게 모았다가 치는 거를 안단 말이에요. 연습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알기 전까지는 꾹꾹 누르세요. 천천히. 준비. 그렇게. 준비. 저기서 던져드려 볼게요. 저기서 던져드릴게요.
네.
그럼 날아오잖아요, 공이. 저기서 이렇게 푹 날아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백스윙 밑에 딱 들고 여기서 자, 한번 앉으세요.
음,
날아온다. 잡아서 자, 안고 치고 날아온다. 여기서 안고 치고 이렇게.
음.
그렇게 빠지는 건 괜찮아요. 오케이. 그렇게 해야지 체중이 제대로 뒤에서 앞으로 들어가지. 아까는 옆으로 들어가는 거고. 오케이. 이제 뭔가 조금 밸런스가 잡히기 시작해요. 오케이.
아!
괜찮아요. 멀어서 그래요. 스탠스 좋아요.
아, 근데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거요?
나 왼쪽 다리에 중심 다 싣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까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게 안 보였는데 지금은 앉았다 일어나는 건 보여요. 그리고 발을 확실하게 받쳐놓고 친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아까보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좀 더 안정감이 들어요. 그렇게 받쳐놓고 쳐야죠. 받쳐놓고 땅 그렇게 괜찮아요. 받쳐놓고 땅 한 번 더.
아, 이거, 네.
네, 이제 거기서 조금 더 여유 있으면 팔 신경 쓰면서 하시고. 네, 방금 스윙 잘했어요. 일단은 다리에 집중하세요. 그렇게 너무 열리지 않게. 근데 지금은 좋은 게 방금 거 말고 앞에 것들은 몸통하고 팔하고 하체하고 크게 흔들림이 없었어요. 몸도 많이 안 열리고. 가만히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안고 오케이 잘했어요. 잡아놓고 땅 그렇게 뭐 갑자기 스윙이 훨씬 깔끔해졌어요. 그렇게 스탠스 받쳐놓고 나가고 그렇게.